나 방송 들어가 봐봐. 나 방송 들어가라.
그건 그거지, 아이디.
안 끈다, 강우야. 안 끈다.
어? 아이디 있지 않아?
뭐, 원 아이디.
아이디. 동생 거.
어, 들어왔다.
어, 그걸로 들어갔네.
어,
배터리.
너무 크게 키웠다.
예.
니 어디고 그래?
예.
니 감당할 수 있겠어? 내 방송 안 한다. 니 때문에 잡히네.
아유, 저, 저 피는 건 모르겠는데요. 예. 저 죄송한데요. 방송하거든요.
이 새끼 진짜, 진짜 연기 많이 내네.
제가 끊으면 안 될까요?
니.
예, 그래, 예, 그래요. 예. 전화 좀 끊으면 안 될까요?
이야, 진짜 많이 컸네.
예, 많이 컸습니다.
바퀴야.
예.
신고했던 칠 년 전에 니 나한테 맞아가지고 신고했던 바퀴 아니네.
예, 맞습니다. 예, 완전 바보입니다.
어.
예, 어떻게 보면, 예, 뭐, 아, 저, 아, 저는 전화,
니 바보인 건 아니지, 그래. 알겠는데 내가 너무 웃겨. 내 방송에 모든 걸 다 그러는데 니로 인해서 내가 방송 접히는 것도 억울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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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음, 책임지라. 니
예, 알겠습니다.
전화 피하지 마라. 내 분명히 얘기할게. 전화 피하지 마.
예?
전화 피하지 말라고 그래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래, 몇 시에 볼래? 니 용기 많이 내네.
예? 뭐라고요?
몇 시에 볼래 그래.
아, 일어나면, 일어나면 봐야죠.
지금, 지금 가자, 지금.
음.
방송 꺼라. 지금 가자.
내 방송 키니까 네 방송 길, 길래. 내 지금 갈게.
예?
지금 갈 테니까 피하지 말고 꼭 나온나.
예, 예.
주소 보내라.
아니, 저,
내 간다 그래. 대장 얘기 안 할게. 방송 이후 갈 테니까 나온나.
아,
아, 이 새끼가 진짜 세월이 이래 만들었나. 야, 진짜 쌍면 됐네. 이야, 내 진짜 색깔을 너무 잊고 살았네요. 이야, 이야, 이야. 아, 태초님 못 참겠습니다, 형님. 아, 진짜 제가 모든 걸 다 걸었는데 못 참겠네요, 형님. 아, 방송 들어가 봐봐. 이야, 임마 진짜 막 갚았네, 방송이랑. <laughs> 참, 새끼 많이 컸네. 이야. 주소 안 보내나, 임마. 긴장 많이 했네, 임마, 표정 보니까. 새끼야, 내가 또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네. 이야.
이야. 너무 웃기다, 진짜, 여러분들. 미친놈. 야, 방송이 입말을 이렇게 만들었네. 많이 컸네. 응. 참 많이 컸어. 이야. 이야. 이 새끼 말을 아끼네. 얘기 안 하네.
예, 이제 잘 나가요.
주소 안 보내나? 저 무조건 짚고 넘어갑니다, 여러분들. 이 새끼 많이 식었네. 아, 강타하지 마세요.
뭐 내가 안 하고 싶댔나? 난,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와, 이 새끼가 많이 컸네. 음, 칠 년 전에 내 신고했던 바퀴 아니네. 야, 내가 오로 많이 끌어주네. 삼십 달이 늘었네. 이야, 이마는 진짜 안 되겠다. 음, 안 되겠어.